Don't stop me, 'cause I'm having a good time, having a good time. I'm a shooting star.
바쁜 현대인들에게 짧지만 긴 시간인 이십구 초. 이 시간 동안 가슴 한켠을 자극하고 때로는 웃음을 자아내게 하는 이십구 초 영화제가 서울 이십구 초 영화제란 이름으로 오늘부터 공모를 시작합니다. 이십구 초 영화제는 누구나 영화감독이 될 수 있다는 슬로건 아래 누구나 메가폰을 쥐고 작품을 출품해 이를 본 사람들의 댓글수, 조회수, 추천수 등을 종합하여 시상하는 형태의 영화제인데요. 팔월 십팔일, 바로 오늘부터 시작되는 서울 이십구 초 영화제는 서울 삼십육 점 오 도시라는 주제를 가지고 서울 사람의 정, 그리고 어려운 현실 속에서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 냄새나는 서울의 이야기를 공모합니다. 영화를 그리고 서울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나이와 거주지 상관없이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데요. 스마트폰이나 영상기기 등으로 제작된 이십구 초짜리 영상물이면 영화든 영상이든 모션 그래픽이든 UCC 등 장르와 형식에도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. 다만 청소년부와 일반부, 개인 또는 팀으로 구분해 다음 달 십사일까지 이십구 초 영화제 홈페이지 또는 이십구 초 영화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작품을 출품하면 됩니다. 이렇게 출품된 작품은 온라인 추천수와 댓글, 조회수 등을 반영한 네티즌 평가와 전문가 평가를 거쳐 시월 일일 총 열세 편에 달하는 수상작을 발표하게 됩니다. 이렇게 제작부터 심사까지 시민이 전 과정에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서울 이십구 초 영화제에 정말 짧지만 참신한 아이디어로 서울을 표현해줄 많은 시민들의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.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아이 맡길 곳이 마땅치 않아 발만 동동 구르셨던 기억 한 번쯤 있으시죠? 이럴 때 잠시 아이를 맡길 수 있는 어린이집이 있습니다. 시간당 사천 원만 내면 원하는 시간에 필요한 시간만큼 아이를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시간제 보육시설인데요. 우리 시가 지난해 처음으로 시간제 보육시설 열한 곳을 운영한 결과 그 만족도가 구십사 퍼센트에 달해 올해는 자치구 육아종합지원센터와 국공립 어린이집 등 스물한 곳을 시간제 보육시설로 추가 지정해 총 서른두 곳으로 확대 운영합니다. 올해 추가된 스물한 개소 중 두 개소는 이미 칠월부터 운영하고 있으며 나머지는 리모델링을 거쳐 팔월에 열세 개소, 구월에 네 개소, 시월에 두 개소를 차례로 운영할 예정인데요. 이용 대상은 생후 육 개월 이상 삼십육 개월 미만의 아동으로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 사이 필요한 시간을 선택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양육수당을 받는 전업주부는 월 사십 시간, 맞벌이 가구 등은 월 팔십 시간까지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시간당 보육료 사천 원 가운데 각각 이천 원과 삼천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시간제 보육시설을 이용하실 분들은 아이사랑 보육포털에 회원가입을 한 뒤 이용일 하루 전까지 예약하면 됩니다.
십팔 일 바로 오늘 아침이죠. 공무원 불시 비상소집을 시작으로 이천십사 년 을지연습이 시작됐습니다. 앞으로 나흘간의 일정으로 실제 비상 상황을 대비한 훈련을 실시하게 되는데요. 을지연습은 평화와 안보를 위한 국가 비상대비 훈련인 만큼 직원 여러분도 각자 비상시 맡은 바 임무에 충실히 임해주시길 바랄게요.
아, 덥다 더워. 정주임 창문 좀 여시죠.
아, 선배님 지금 에어컨 켜져 있어가지고 개문냉방 하면 안 됩니다. 한 번만 어겨도 벌금 오십만 원인 거 모르세요?
어머어머, 정연일 주무관은 모르셨나요? 개문냉방 아니죠. 문연채 냉방이라고 사용해야 바른 표현입니다.
아, 정주임 미안. 나는 시원한 아리수나 음용해야 되겠네.
아니, 최문옥 주무관은 왜 또 그러시나요? 아리수를 음용하다가 아니라 아리수를 마시다라고 해야지요.
아하.
아하.
두 분 모두 잘 아셨죠? 오늘 배운 두 단어 꼭 기억하셔서 개문냉방은 문연채 냉방으로, 음용하다는 마시다로 꼭 바꿔 사용해 주세요.
Each morning I get up, I dial it. Can barely stand on my feet. Take a look in the mirror and cry. Lord, what you doing to me?